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시월 십칠일 UEFA 유로컵 예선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 대 네덜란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그리스는 아일랜드 원정을 승리하고 이 위로 뛰어올랐다. 프랑스와 네덜란드 등 강팀들과 한 조에 속해 있기에 본선행이 어려워 보였는데 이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면 이 위가 유력해지는 상황이다. 때문에 홈에서 나서는 이 경기에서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며 승부를 볼 것이다. 야쿠마키스와 펠카스 등 아일랜드 원정에 선발 출전한 선수들을 대신해 파블리디스와 시오피스, 폰타스 등이 나설 것이고 바카세타스가 중원을 지킬 것이다. 네덜란드는 홈에서 열린 프랑스전에서 패하며 유로 본선으로 인한 여정이 더 힘겨워졌다. 삼 위로 추락했는데 이 경기를 패하면 사실상 본선 행이 좌절되고 무승부도 불안하다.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해야 한다. 도니엘 말렌과 베르바인, 스탱스와 브로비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대거 피치를 밟을 것으로 보인다. 네덜란드의 승리를 본다. 그리스는 바카세타스와 부알라키스 등 수비 보호에 강점이 있는 중앙 미드필더진과 더불어 피지컬 좋은 수비진이 있다. 그러나 강약약강에 가장 어울리는 팀으로 강팀 상대 경기력은 아쉽다. 데룬과 조이 비어만이 점차 공격 전개를 통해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고 시몬스와 베르바인이 측면을 공략할 네덜란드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는 네덜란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지브롤터 대 아일랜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지브롤터는 당연스럽게 조 최하위와 더불어 전패를 기록 중이다. 지난달 A매치에서는 몰타에도 패했는데 무득점이 길어지고 있다. 작년 안도라전 한 골 이후 연속으로 무득점 중인데 다른 팀 상대로 해결할 공격수가 부족하다. 주중 친선전에서는 웨일스의 네 골차로 완패했다. 아일랜드는 그리스에 패하며 유로행이 좌절됐다. 그 경기를 승리했다면 실낱 같은 희망을 이어갈 수 있었는데 홈의 이점을 누리지 못했다. 쿨렌과 브로운 등 중원에 나선 선수들이 경기 주도권을 잡았지만 최전방 마무리가 아쉬웠다. 브라이튼의 스타인 에반 퍼거슨이 풀타임을 뛰었는데 나이트와 스몰본 등 이선 지원이 부족했다. 이 경기는 로빈슨과 이다 등이 퍼거슨을 지원할 것으로 보인다. 지브롤터의 홈경기긴 하지만 전력차는 확실하다. 특히 지브롤터에 떨어지는 공격진으로는 아일랜드의 수비 라인을 넘어서기 어렵다.
안정적인 수비로 홈팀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고 퍼거슨이 해결할 아일랜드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벨기에 대 스웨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벨기에는 일 위 유지의 가장 큰 고비였던 오스트리아 원정을 승리하고 단독 일 위로 올라섰다. 후반 중반 이후 연속골을 허용하며 추격당했지만 멀티골을 기록한 루케바키오의 활약이 대단했다. 비록 중앙 미드필더인 오나나나 경기 도중 퇴장당하며 이번 홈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악재는 있지만 틸레만스와 만델라 케이타가 공백을 메울 수 있다. 스웨덴은 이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사실상 이 위가 불가능하다. 때문에 강팀 상대로 승점 한 점을 따내는 소극적인 운영보다는 공격에 라인을 올리는 경기 운영이 예상된다. 주중평가전에서는 몰도바 상대로 승리했는데 볼로냐의 공격수인 칼슨이 멀티골을 터뜨렸다. 그 경기에는 린델로프와 카유스테, 포스베리와 쿨루셉스키 등 주전 선수들이 빠졌는데 이 경기에는 정상적으로 나설 것이다. 벨기에의 승리를 본다. 오스트리아 원정을 승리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갈 것인데 홈의 이점도 노릴 수 있다. 스웨덴의 간판 공격수인 알렉산더 이삭이 이번 일정에 빠진 점도 감안해야 한다. 루카쿠와 오펜다, 바카요코와 루케바키오 등이 기회를 확실하게 해결할 벨기에가 승리하고 일 위를 유지할 것이다. 이번 경기는 벨기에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아이슬란드 대 리히텐슈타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슬란드는 룩셈부르크 상대로 승리하며 이 위권 추격을 하려 했지만 오스카르손의 선제골을 지키지 못했다. 홈에서 열린 경기로 경기 내용을 지배했고 수차례 좋은 기회를 맞이했는데 하랄손과 윌럼슨 등의 마무리가 좋지 않았다. 그래도 세대 교체에 어느 정도 성공하며 점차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리히텐슈타인은 보스니아에 패하며 전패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서른 개 가까운 슈팅을 시도한 상대를 만나 이 실점으로 막아냈지만 구십 분간 시도한 슈팅이 두 개에 불과했다. 지브롤터, 산마리노 등 다른 최약체 나라들과 마찬가지로 전력 자체가 워낙 떨어지기에 별다른 변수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 홈의 이점을 떠나 두 팀은 전력 차이가 워낙 크다. 요하네손과 트라우스타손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고 오스카르손과 하랄손이 기회를 해결할 아이슬란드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로 보스니아 대 포르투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보스니아는 리히텐슈타인 원정에서 승리하고 아직 이 위에 대한 희망을 이어가고 있다. 열 개 이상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는 등 구십 분 내내 상대 수비를 폭격한 것에 비하면 두 골이 아쉽긴 하지만 일단 승점 세 점을 따낸 것은 의미가 있다. 베테랑 볼란치인 피아니치를 비롯해 라흐마노비치와 스테파노비치 등 이선 공격수들의 지원도 좋았다.
포르투갈은 조 이 위인 슬로바키아전에서 승리하며 칠 전 전승을 기록하며 사실상 조 일 위를 확정했다. 남은 세 경기를 다 패하도 슬로바키아가 삼 전 전승을 거두는 상황을 제외하면 무조건 일 위다. 결승골 포함 멀티골을 기록한 호날두가 A매치 이백 경기 출장을 자축했고 하무스는 포스트 호날두 시대의 대표주자임을 증명했다. 조타와 후벤 네베스, 펠릭스 등이 벤치에서 나오는 호화스러운 스쿼드를 자랑 중이다. 포르투갈의 승리를 본다. 보스니아의 홈이긴 하지만 전력의 우위는 분명하다. 호날두와 페르난데스, 레앙 등 주전 선수들과 더불어 디오고 조타와 네투, 주앙 펠릭스가 경기 내내 홈팀 수비를 넘어설 원정팀이 승리하고 조 일 위를 확정할 것이다. 이번 경기는 포르투갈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룩셈부르크 대 슬로바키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룩셈부르크는 튀르키예 시바스스포르 소속 공격수인 제르손 로드리게스의 동점골이 터지며 아이슬란드 원정에서 패하지 않았다. 그로 인해 포르투갈에 패한 슬로바키아를 승점 두 점 차로 추격하며 이 위로 올라설 가능성이 생겼다. 이번 맞대결을 승리하면 이 위가 되기에 동기부여가 크다. 바레이로와 페레이라, 시나니 등 그들이 자랑하는 삼선을 앞세워 승리를 노린다. 슬로바키아는 포르투갈 원정에서 패했지만 조 이 위를 기록 중이다. 한츠코와 로보트카의 추격골이 나왔지만 호날두에게 결승골을 허용했다. 그래도 이번 유로 지역 예선 내내 안정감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며 본선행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슬라비아 프라하의 슈란츠와 보아비스타의 보제닉 등 해결할 선수들도 있고 스크리나르가 버티는 수비도 탄탄하다. 룩셈부르크는 유럽에서 중하위권을 꾸준히 유지하던 팀이었는데 잘하는 선수가 대거 나오며 중상위권 도약을 노리는 팀이다. 홈에서 슬로바키아 상대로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원정팀은 세리에 최고의 볼란치인 로보트카가 중원에 나서 상대 공세를 압박하며 수비 라인을 보호할 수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